안녕하세요. 앞에 중투가, 예쁜 중투가 있죠? 이게 보령에서 나온 중투인데요. 저희 지역에서도 전에 많이 나올 때 보면 참 예쁜 중투호 많이 나왔습니다. 뭐 입변성에 또는 단엽성에 이런 중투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잘 못 키우고 죽이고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이건 늦게 발견돼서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 비료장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비료를 많이 투여를 하기 때문에 비료장애가 발생 빈도가 이제 서서히 이제 나타날 테죠. 그러니까 미리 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 요거를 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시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으로 미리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우리 이제 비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무기질 비료하고 유기질 비료로 나뉩니다. 무기질 비료가 뭐 쑥 썩일 일이 있을까요? 장애 발생할 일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정확하게만 쓰시면 없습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죠. 농도를 정확하게 지켜야 되죠. 그런데 농도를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비료 장애가 발생을 했다? 그럼 뭘까요? 자, 이런 때입니다. 저녁에 충분히 주고 나서 하루 저녁 지나가면 어느 정도 마르고 흡수를 하고 아침에 광합성 작용할 때 또 필요한 양 흡수하면은 농도가 적당히 유지가 되는데 아침 일찍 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날 온도가 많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급격히 화분 내 수분 증발이 일어나죠. 농도 변화가 오는 거죠. 예. 그런데 대주나 세력이 좋은 난초들은 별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예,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문제는 약한 난초나 병충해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는 이런 난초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예, 농도 장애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율을 잘 지켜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뜨거운 날 아침 일찍 주지 않는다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거 말고는 뭐 예를 들어 우리 무기질 하면은 이제 화학 비료잖아요. 이게 전문가들은요, 이 전공자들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 무기질만 줘도 다 잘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육이 뭐 가능한 건 저도 알겠는데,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유기질이라는 걸 또 주게 되죠. 유기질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 동식물 뭐 사체, 깻묵, 미강, 뭐 낙엽 뭐 이런 것들을 발효시켜서 미생물들이 이제 분해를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이 펠릿 형태, 유박 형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우리 논이나 이런 거 필 때는 퇴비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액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게 나와 있고, 사용하기가 이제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 덩어리로, 그 대표적인 거 있죠. 일본에서 수입해서 쓰는 거. 우리 자체적으로도 있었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나. 만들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그게 이제 그 유기물은 줬더니 훨씬 더 면역력이 높아지더라. 이것 때문에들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또 혐기성 발효하고 호기성 발효가 있습니다. 우리가 혐기성 발효는 전에 <laughs> 옛날 분들이 쓰셨어요. 난초 1세대들이 많이 썼습니다. 한 5년은 썩혀야 돼요. 물이 다 썩히다 보니까요, 그게 잘 안 썩습니다. 그래가지고 냄새는 또 얼마나 역한지, 또 냄새 제가 말로 표현이 어려울 정도로 아주 좀 뭐라고 표현할까요? 좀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진짜 그 냄새 맡기 쉽지 않은 그런 냄새가 나요. 저희 아버지도 그렇게 <laughs> 하셨었습니다. 예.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호기성 발효라 해서 미생물 발효를 하죠. 굉장히 시간도 짧아지고 발효도 잘 됩니다. 그런데도 문제를 일으키는 거를 보셨을 겁니다. 예. 유기질 비료에 이제 비료 장애가 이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를 보면은 가스 발생이에요. 그걸 우리가 아모니아 가스라고 표현합니다. 그죠? 아모니아 가스가 가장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호기성 발효는 이제 각종 유기물을 이제 분해할 때 아모니아태 질소하고 질산태 질소 이렇게 이제 분해가 되는데요. 예, 그렇게 돼야 안전하고 그 다음에 나노 입자까지 쪼개졌을 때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식물이 우리 이제 난초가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가 되죠. 그런데 그 호기성 발효를 보면은 각종 이제 유기물을 분해하면서 이제 그렇게 그 아모니아태 질소하고 질산태 질소로 분해하는 과정에서 완전히 우리가 다 됐다라고 생각해도 또 나온다는 거죠. 그거를 아질산성 질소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이거를 아모니아 가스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 전문가들은 아질산성 질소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 우리가 다 발효가 됐다라고 생각해도 또 가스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이제 여기에서 가장 문제를 일으키는데, 그러니까 그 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유기질을 고형으로 넣었을 때는 딱 몇 개 미만으로 넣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경험치죠, 대부분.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이제 그 명칭을 얘기하면 마스나가 같은 경우는 하나 아니면 두 개예요. 그런데 그거를 넣고 또 예를 들어 뭐 다른 그 뭐라 그러죠? 그것도 있었는데 아이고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그 약간 그 냄새가 납니다. 가스 냄새가 나는데 그거 넣은 분들이 굉장히 그 피해를 많이 봤죠. 그 일반 작물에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걸 넣었다는데, 저는 이제 그때는 당시에 말렸었습니다. 왜 말렸느냐? 이거 검증이 필요하다. 뭐 일본에 썼다고 그러는데 저는 모르겠다. 이거는 검증이 필요하다. 그때 사고가 많이 났었습니다. 마스나가도 한때 사고가 났었죠. 예, 알아보니까 발효 숙성 기간이 좀 짧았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죠. 예, 그게 뭐 위탁을 줬다거나 어떻게 하면서 이 문제가 발생을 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아모니아 가스에 의한 그 바로 이제 장애, 예, 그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그 농도 장애가 아니라 대부분 개수, 농도로 또 볼 수도 있네요. 자, 과립 형태 또는 그 펠리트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은 유박 형태죠. 그런 거는 그걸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피해가 훨씬 더 적고요. 또 그리고 안전한 거 쓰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 고형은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액상을 쓰거든요. 동양란이 있고 구전식물 있고 또 전비인가요? 그 유비인가요? 뭐 그런 게 있죠. 예, 이런 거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율도 정확히 나와 있고 각종 미네랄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이런 것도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잘 지키는 거. 예, 그렇게 하면은 큰 탈이 없다. 그리고 두 가지 줄적에는 유기질을 주어져 있다. 고형 특히 주어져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무기질을 더 많이 줄여야 됩니다. 절반 이상 줄여야 돼요. 예, 요거를 아시면은 비료 장애는 거의 받지 않을 겁니다. 그 생각보다 비료 장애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